좀 빨리 읽었지만은 그냥 읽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말씀입니다. 요셉이 드디어 애굽의 총리가 됐습니다. 왕이 그의 남루한 죄수옷을 벗기고 아주 화려한 고관 대작이 입는 세마포 옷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이 손가락에는 왕의 인장이 새겨진 반지를 끼워주었습니다. 왕의 인장 반지를 끼워준다는 것은 앞으로 요셉이 내리는 명령은 곧 왕이 내리는 명령과 같다, 그런 뜻입니다. 또 목에는 이 왕으로부터 은총을 입은 사람을 상징하는 금사슬을 씌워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버금수레에 태웠습니다. 버금수레는 왕의 수레 바로 뒤를 따르는 수레인데 행차 서열상, 신분상 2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요셉이 지나갈 때는 애굽의 병사들이 큰 소리로 엎드리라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아브레크라는 이 말은 정중히 무릎을 꿇으라 하는 뜻입니다. 지금도 일부 아랍의 국가들 중에는 국가 원수가 행차할 때에 이 아브레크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초라한 죄수복을 입고 착고를 차고 감옥에 쪼그려 있던 사람인데 오늘 갑자기 버금수레를 타고 모든 백성들이 머리를 조아리는 가운데 행차를 하는 이런 광경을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신데렐라도 이런 신데렐라가 어디 있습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컬링 여자 대표팀이 하루아침에 국민의 영웅이 됐습니다. 앞으로 그 대표팀을 소재로 하는 광고, 캐릭터 상품들, 영화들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가는 곳마다 컬링 얘기인데, 그런데 요셉의 얘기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드라마틱합니다. 컬링 대표팀은 은메달에 그쳤지만 요셉은 금메달을 땄습니다. 영화를 만들려면 정말 요셉 얘기를 영화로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은 요셉이 영광의 자리에 오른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어떻게 역사하시는 분인가, 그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가 꿈을 꿨는데 애굽의 수많은 점술가와 현인들이 아무도 그 꿈을 해몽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점술가 또 현인들, 이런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점성술, 천문학을 통달한 것은 물론이고 수학이나 과학까지도 그 당시로서는 다 통달한 사람입니다. 때로는 초인적인 초능력을 행하는 그런 아주 굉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점성가와 또 현인들 중에 아무도 요셉의 이 바로의 꿈을 해몽을 못했다 하는 것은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딱 막아버리신 것입니다. 그 점술가들, 현인들, 이 사람들이 머리가 그냥 새하얗게 되도록 하나님이 딱 막아버리신 것입니다. 요셉 한 사람에게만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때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요셉의 꿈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계속 일하고 계셨습니다. 남의 집에 종으로 팔리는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그 시련을 통해서 바로의 신하 바로 곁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또 신하에게서 배은망덕한 일을 당하는 그 시련을 통해서 바로가 꿈을 꿀 때까지 2년 동안 감옥에서 딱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로가 꿈을 꾸었고 그것을 해몽해 주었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시련을 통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우리 생각하고는 얼마나 다릅니까? 우리는 시련을 당하면 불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꼬이고 안 됐냐고 낙심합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시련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었습니다. 시련을 통해서 자꾸 바로 곁으로 요셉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올가미에 걸린 개에 발이 걸린 이 개를 풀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발을 더 깊이 넣으라고 합니다. 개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겠지요. 지금 올가미에서 발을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걸 더 깊이 넣으라고 하면 이해가 안 되지요. 그런데 더 깊이 넣어야 빼낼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가시가 손에 박혔는데 우리는 그 아픈 데를 더 벌립니다. 아이는 기겁을 합니다. 안 아프게 해줘야 될 텐데 그 가시 박힌 아픈 그 자리를 더 헤집고 벌리니까 기겁을 합니다. 그러나 더 그렇게 벌려야 가시를 빼낼 수가 있습니다. 시련이 꼭 그와 같습니다. 올가미에 발을 더 깊이 넣는 것과 같고 가시 박힌 그 자리를 더 아프게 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받기 때문이죠. 이사야 55장 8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바로 코앞의 일밖에 못 보는 우리 눈에는 시련이지요. 그런데 하늘에서 우리의 미래를 다 내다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 시련은 우리를 그 너머에 있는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어느 가정에 한 살 터울의 남매가 있었습니다. 오빠는 5살이고 여동생은 4살입니다. 그 여동생이 엄마가 장에 간 틈에 고구마를 먹다가 하필 그것이 딱 걸렸습니다. 새파랗게 질식돼가는 이 아이를 보고 가정부가 좀 빨리 어떻게 조치를 취했으면 좋으련만 어찌할 줄 모르고 우왕좌왕하다가 늦게야 이 장에 있는 엄마에게로 달려가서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시장을 보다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은 엄마가 놀라서 달려와 보니 아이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품에 안고 병원으로 달렸습니다. 그러나 의사가 들려준 한마디는 아이는 이미 죽었다는 한마디였습니다. 졸지에 사랑하는 아이를 잃은 그 부부의 슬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세월이 흐르고 이제 어느 정도 슬픔이 가라앉자 부부는 예정에 없었던 아이를 하나 더 갖기로 했습니다. 몇 년 만에 또 딸아이를 얻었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서 25살 되던 해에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방탕하게 사는 남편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 남편은 아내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해 듣게 되었고, 그래서 죽음의 수렁에서 헤어나왔습니다. 그분이 은혜를 받고 신학 공부를 해서 나중에는 목사까지 됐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재철 목사입니다. 이 땅의 많은 젊은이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어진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해서 태어났습니다. 정말 알 수 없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사랑하는 아이를 잃을 때만 해도 그 가정이 얼마나 슬프고 비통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건 때문에 예정에도 없었던 아이를 얻었고, 그 아이가 자라서 남편을 구원했고, 그 남편이 또 수많은 이 땅의 젊은이들을 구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살면서 너무 섣불리 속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 생각하고는 다를 때가 많습니다.
가정에 시련이 있으십니까? 정말 살을 도려내는 것 같은 그 아픔이 있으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올가미에 발을 더 깊이 넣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도 그래도 그것이 내가 해방될 수 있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저 하나님 방식이 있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세상이 두 쪽이 나도 어떤 일을 당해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그 사실을 믿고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그 찬송의 고백대로 정말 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이 마련해 놓은 그 길이 있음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46절에 보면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30살에 총리가 되었으니까 야, 이런 나이에 총리가 되었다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조선시대 사람들 평균 수명이 35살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때는 그것보다 3000년 더 전이니까 사람들 평균 수명이 되게 짧은 때지요. 그러니까 30살이 꼭 이런 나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보여주신 것이 17살 때입니다. 볕단들이 절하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는 그 꿈을 꾼 것이 17세입니다. 그로부터 13년이 지나서 드디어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왜 좀 빨리 이루어주시면 안 됩니까? 왜 13년이라는 세월이 꼭 그렇게 그 긴 세월이 지나가야 됩니까? 근데 요셉만 그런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실 것이다 한 것이 75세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진짜로 자식을 얻은 것은 100세, 25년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답답할 때가 많지요. 하나님 왜 이렇게 지체하십니까? 왜 딸아이 결혼식이 이렇게 늦어집니까? 다른 집 아이들은 쉽게 쉽게 결혼도 잘하는 것 같은데 우리 집 아이는 왜 이렇게 힘이 듭니까? 왜 이렇게 취업이 잘 안 됩니까? 벌써 몇 년째 이루고 있는 거 하나님 모르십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왜 그러시는 걸까요? 다니엘서 10장을 보면 다니엘이 꿈에 큰 전쟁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의미가 뭘까 너무 궁금해서 하나님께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무겁고 답답한데 3주째가 됐는데 온몸에서 빛이 나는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에 이제 듣고 응답해 주려고 나섰는데 도중에 바사국 왕이 막았다는 것입니다. 바사국 왕은 사탄의 세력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싸우느라고 지체가 되었는데 마침내 미가엘 천사장이 나타나서 도와주어서 이제 오게 되었다고 하면서 그 전쟁의 환상의 의미를 쭉 설명을 해주는데, 다니엘은 그 의미가 귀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천사가 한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기는 무심코 기도했는데 자기 기도 때문에 천상에서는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알지 못하고 있는 많은 일들을 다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기는 왜 기도 빨리 응답해 주시지 않느냐 그랬는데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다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이 다니엘이 충격을 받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즉시로 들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하셔야 될 일이 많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저렇게 변화시켜야 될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상황들을 변화시키고 조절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내 기도 딱 이것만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다보실 때는 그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이것은 이렇게 좀 조절을 하고 이건 저렇게 바꾸고 여러 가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나면 그러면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때가 무르익어야 한다. 쉽게 말하면 때가 무르익어야 한다. 전도서 3장 1절에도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무르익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이번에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이승훈 선수가 매스 스타트라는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 종목은 이번에 처음 공식 종목으로 지정이 됐는데, 그래서 이승훈이 매스 스타트의 초대 금메달리스트가 됐습니다. 본래는 그분은 쇼트트랙 선수였답니다. 그런데 그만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졌습니다. 운동선수에게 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진다 하는 것은 치명적이죠. 이 사람도 너무 충격받아서 3개월을 그냥 운동도 안 했답니다. 교회도 떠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잘 섬긴 나에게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합니까? 자꾸만 그 원망이 일어나서 교회도 떠났습니다. 그런 아들에게 이 어머니가 자꾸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다. 왜냐하면 그 어머니가 새벽마다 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시는 그 확신이 그것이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아들에게 늘 그렇게 격려했습니다. 할머니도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신다. 힘을 내라. 계속 격려해 줍니다. 할머니, 어머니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이승훈이 그냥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간절히 매달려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이, 지혜가 종목을 바꿔보자. 쇼트트랙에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바꾸었습니다. 바꾸고 나니까 적응하는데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런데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이 빙판을 달리는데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했던지 꼭 보이지 않는 손이 자기를 이렇게 끌어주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마침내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5000m에서 은메달, 10,000m에서 금메달을 따서 세계 빙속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8년 지나서 평창에서 이번에는 매스스타트에서 금메달을 따서, 그래서 아시아 선수로는 메달을 제일 많이 딴 그런 선수가 됐습니다. 얼마나 빙판 위를 달리고 또 달렸겠습니까? 때로는 낙심이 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그런 마음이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고 그저 인내하면서 꾸준히 노력하니까 마침내 활짝 꽃이 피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말씀으로 인해서 여러분 받은 그런 꿈이라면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다른 것 아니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며칠 믿는 것이야 누가 못하겠습니까? 순탄할 때 믿는 것이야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5년이고 10년이고 우리가 인내하는 것은 참 믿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지요. 여러분, 인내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높이는 자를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16절에 보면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 앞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지요. 그 서슬이 시푸른 바로 앞에서 주눅 들지 않고 하나님이 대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바로의 신하들 꿈을 해몽해 주면서도 40장 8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해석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증거하십니다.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당할 때도 39장 9절에 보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우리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죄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는 말 아닙니까? 요셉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입술만 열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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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높이는 자를 하나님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니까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된 것은 벼락 출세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 이렇게 피상적으로 성경을 보면 하루아침에 그냥 총리가 되어서 신데렐라처럼 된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닙니다. 13년 동안을 꾸준히 믿음으로 산 결과였습니다. 코람데오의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산다, 한 분 청중 앞에서 산다 하는 그 믿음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어떤 시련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았습니다. 입술만 열면 하나님을 증거하고 우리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눈은 딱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가슴은 뜨거워서 입술만 열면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보시고 요셉을 높여주셨습니다. 잠언 4장 8절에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요셉 아들이 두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아들 이름이 므낫세입니다. 므낫세는 잊어버렸다 하는 뜻입니다. 지난날의 고난과 슬픔 다 잊어버렸다. 므낫세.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에브라임인데 그 에브라임은 번성하게 하셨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에브라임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지난날의 고난과 슬픔은 이제 꿈에 본 듯 다 잊었다. 므낫세. 그렇게 이름을 지을 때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어떤 책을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구속하신다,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구속하신다. 무슨 뜻인가 보았더니 이런 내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2002년 이 월드컵 경기 중에서 이탈리아전을 제일 인상에 남는 경기로 꼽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은 이탈리아전에서 안정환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었는데 그만 허공에 차버렸죠. 그 강팀을 꺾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그 기회를 그냥 허공으로 날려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한 골을 먹었습니다. 그대로 게임이 끝나면 안정환 선수에게 얼마나 비난의 화살이 날아들겠습니까? 완전 죽일 놈 되는 거지요. 그런데 지금 안정환을 향해서 욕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옛날 그 경기를 이제 다시 틀어서 보면서 페널티킥 실축하는 그 장면을 보아도 다 괜찮다, 괜찮다. 오히려 실축하는 것을 더 재밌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두 골을 더 넣어서 우리가 이겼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기면 그 전에 모든 실수와 실패는 다 잊혀집니다. 마지막에 이기면 과거의 실수가 무엇이든지 과거의 죄가 무엇이든지 다 용서를 받고 다 잊혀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과거를 구속한다. 그렇게 마지막에 이김으로 과거를 다 씻어 보낼 수 있는 것이, 그것이 과거를 구속한다. 하나님이 과거를 구속하신다. 그런 말이죠. 요셉도 마지막에 에브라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므낫세 할 수 있었습니다. 다 잊어버렸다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과거를 구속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에 이기게 하셔서 지난날의 아픔과 슬픔을 다 잊어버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신학대학원 원장으로 있을 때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학교에 입시 비리가 터져서, 그래서 정말 학교가 전무후무하게 엄청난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그런데 그 비리를 저지른 장본인 교수님이 저를 오히려 공격을 해왔습니다. 저를 죽여야 자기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겠지요. 저를 죽이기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술수를 가리지 않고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저는 원장직 사임을 해야 했고, 그리고 목사직도 정직을 당했습니다. 원장이야 그건 뭐 안 할 수도 있고 그건 별거 아니지만은 목사직 정직은 정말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악독한 사람처럼 보입니까? 젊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겠다고 그렇게 소원하고 목사 되는 거 그렇게 감격스러워하면서 직을 받았는데 그 목사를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시절이 올 줄이란 정말로 생각을 못했어요. 그때의 참담함과 슬픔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일이 계기가 돼서 저는 학교를 떠나서 목회 현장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10년 이제 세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어떠냐고요? 행복하지요. 하나님께서 복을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입시 비리는 다 전모가 밝혀져서 그 사람은 그냥 6개월 실형을 받았고 저는 완전히 명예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목회에 복을 쏟아부어 주시는데 교회 날로 날로 부흥하지요. 교인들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그리고 가정적으로도 복을 주시고 정말로 아쉬운 것이 없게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목회가 너무 기쁘고 마음이 편해서 좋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얼마나 좋으신지 얘기 들어보면 다른 교회 목사님은 당회에 들어갈 때 우황청심환 먹고 들어가는 사람도 많답니다. 회 중에서 제일 맛없는 회가 당회랍니다. 그런데 저는 장로님들이 꼭 마음씨 좋은 형님들 같습니다. 우리는 회의도 30분 이상 잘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쏟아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므낫세 했습니다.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기쁘고 감사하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지난날의 고난과 아픔은 다 꿈에 본 듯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과거를 하나님 다 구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정적으로 힘든 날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픈 고난과 슬픔과 시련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쁨의 새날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것을 믿으십시오. 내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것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바람 날개를 타고 임하셔서 우리의 모든 슬픔과 고난을 다 거두어 가시고 우리에게 기쁨의 새날이 오게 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